大家好，这里是莎拉老师的汉语教室。今天莎拉老师给大家分享的主题是我们无法选择出身，但这个主题。 오늘은 여러분께 공유하고자 하는 내용은 우리는 신분 선택은 할 수 없지만 그러나 라는 짧은 문장입니다. 아침에 문장을 읽다가 좋아서 오늘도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문장입니다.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我们无法选择出身，但却可以尽自己的所能，为自己拼出一个光明锦绣的前程。我们无法选择出身，但却可以尽自己的所能，为自己拼出一个光明锦绣的前程。 자, 이렇게 두 번 읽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첫 번째 문장입니다. 我们无法选择出身. 자, 해석을 해본다면 我们 우리는 无法 뭐뭐 할 방법이 없다. 뭐뭐 할 수가 없다. 무엇을 할 수 없을까요? 选择出身 선택하다, 선택하다 신분을. 그래서 제가 이것을 우리는 태어나서 신분은 선택할 수 불가하지만 라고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无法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할 방법이 없다 혹은 뭐뭐 할 수가 없다 라고 해서 어떤 내용이랑 똑같을까요? 没办法 혹은 没有办法,没有办法 요거로 같은 뜻으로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没办法,办法. 자, 이렇게. 자, 그래서 没办法로 이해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만족시킬 방법이 없다라는 예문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无法满足,无法满足 라고 이제 중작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장에서 出身, 出身에 대해서 조금 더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出身은 이전의 경력이나 가정 경제 상황에 의해 결정되는 신분 출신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을 했던 분이면 老师出身,老师出身, 선생님 출신 이렇게 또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문장과 예문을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我们无法选择出身，无法满足老师出身。 다시 한번. 我们无法选择出身，无法满足老师出身。 자, 이렇게 두 번 읽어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但却可以尽自己所能. 자, 여기까지 끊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기에서 但 그러나 却 오히려 却 오히려 可以 할 수 있다. 尽 여기에서 尽은요. 힘 잘하는 데까지 뭐뭐하다. 그래서 尽自己所能 하면은 자신이 있는 능력을 힘 잘하는 데까지 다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문장을 두 번 읽어볼게요. 但却可以尽自己所能，但却可以尽自己所能，所能. 자, 여기에서 所能은 능력이나 재능, 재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尽自己的所能, 그래서 능력을 힘 잘하는 데까지 노력하다라고 이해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为自己拼出一个光明锦绣的前程. 자, 그러면 여기에서 为 전치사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하면은 명사가 와야겠죠. 그래서 自己 자신을 위하여 무엇을 했을까요? 여기에서 수로는 서술어는 拼出, 拼出 여기서 拼出는 만들어내다 혹은 노력을 해내다. 자, 이번에는 무엇을 만들어냈을까요? 이번에는 이 부분이 목적어가 되겠죠. 一个光明锦绣的前程，一个光明锦绣的前程. 참 아름다운 문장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의 光明은 밝고 锦绣前程 하면은 요거는 사자성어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锦绣前程은 아름답고 빛나는 미래라고 이제 공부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 대해서 좀 더 익숙히 아시는 분들은 구인구직 사이트 이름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前程无忧, 前程无忧 해서 여기 대한민국에서 말하는 한국에서 잡코리아 같은 이런 구인구직 사이트 이름도 前程无忧라고 되어 있다는 것도 그냥 추가로 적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고요. 전체 문장을 두 번 읽어볼게요. 为自己拼出一个光明锦绣的前程，锦绣前程，前程无忧。为自己拼出一个光明锦绣的前程，锦绣前程，前程无忧。 자, 이렇게 두 번씩 읽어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마무리 단계로 요 빈칸을 우리가 완성을 해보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천천히 기억에 떠올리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我们无法选择，无法选择出身，但却可以尽自己所能，为自己拼出一个光明锦绣的前程。 자, 다시 한번. 我们无法选择出身，但却可以尽自己所能，为自己拼出一个光明锦绣的前程。 자, 이렇게 천천히 마무리를 해보았고요. 여러분, 오늘도 샤라쌤 중국어 교실에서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샤라쌤은 여러분들께 최대한 중국 현지에서 많이 쓰는 문장 그리고 단어 그런 내용을 컨텐츠로 해서 많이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